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요한복음 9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의 말씀은 잘 아시는 것처럼 소경을 주님이 눈뜨게 하신 기적의 사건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요한복음 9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깨닫는 것은요, 복음의 본질, 복음의 핵심이에요. 복음의 본질이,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닫게 돼요. 요한복음 9장 6절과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요한복음 9장 6절과 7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할렐루야. 따라서 해봅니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 소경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 복음이잖아요. 복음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이에게 일어난 일이 뭡니까? 변화잖아요. 변화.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감았던 눈이 떠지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복음의 본질이에요. 변화입니다. 개혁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변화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반드시 변화됩니다. 이 복음의 본질, 핵심을 가장 잘 나타내 주는 말씀이 마태복음 11장 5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태복음 11장 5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게 복음의 핵심이고 복음의 본질이에요. 변화잖아요. 보며 걸으며 깨끗함을 받으며 들으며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의 꿈을 꾸게 되며 변화입니다. 변화.
복음의 핵심은 바로 변한 거예요, 변한 거예요. 또 로마서 1장 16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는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복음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복음만이 사람을 살려서 변화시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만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조직을 변화시키고 나라를 변화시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개혁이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변화입니다. 변화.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듣게 되면 사람의 인성이 달라지고 기질도 달라지고 성품도 달라지고 삶의 방식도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왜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니까. 복음은 그런 일을 하는 능력이 있으니까요. 복음이 들어오면 사람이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바뀌지 않으면 그가 아직 복음을 만나지 못했다라는 증거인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바뀌지 않는다면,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지금 뭔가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변화입니다. 복음의 본질은 변화입니다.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복음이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전달될 때 그때 세상이 대하는 대우는 뭘까요? 대우. 세상은 복음을 말하는 교회를 향해서, 복음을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세상은 어떤 대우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경이 눈을 떴습니다. 평생에 눈 감고 살던 사람이 눈 떴어요. 기적입니까? 아닙니까? 기뻐해 줘야 됩니까? 아니면은 막 욕하고 막 뭐라 하고 그래야 됩니까? 기뻐해 줘야 되잖아요. 축하해 줘야 되잖아요. 잔치를 벌려줘야 되잖아요. 그럴 거 아니에요. 지금 평생 눈 감고 살던 사람이 눈 떠버렸어요. 아니, 보는 사람이 됐단게요. 이거 얼마나 축하해 줘야 될 일 아닙니까? 막 잔치를 벌려줘야 되고 기뻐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복음을 통한 변화가 나타난 그 현상을 보고 세상은요, 기뻐해주고 축하해준 게 아니라 싸움을 걸어옵니다. 쟁론이 일어납니다. 오늘 보면 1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 소경을 눈뜨게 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쟁론이 일어납니다. 서로 다툼이 일어나요. 그뿐만 아니라 눈뜬 이 소경을 핍박하기를 시작합니다. 막 사람들이 막 잡아 죽이려고 해요, 이제 이 사람을. 34절 말씀 또 읽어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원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뭐에서 보냈다고 합니까? 쫓아내서 보내니라. 쫓아내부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쫓아내어 보내니라 라는 이 말은요, 이 말의 의미는 장소, 여기에 있었던 사람을 밖으로 쫓아냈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의 온 의미는 출교의 출교를 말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유대 공동체 사회에서 아예 쫓아냈다 이 말이에요. 그 사회 조직 안에서 쫓아내본 겁니다. 심각한 핍박이잖아요. 이 소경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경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차라리 복음을 만나지 않았을 때는 평탄했습니다. 소경이라는 불편함은 있었지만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거나 출교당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말하기를 시작하니까 그에게 변화가 일어나니까 세상에 핍박이 찾아왔습니다. 세상은 이 사람을 쫓아냈습니다. 세상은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내용이 우리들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성도도 똑같다 이 말이에요. 성도도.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을 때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을 때는 어떤 측면에서는, 세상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평탄하고 오히려 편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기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순간부터 세상은 우리를 다른 눈으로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욕하죠. 여러분 그럽니까? 안 그럽니까? 안 그러던가요? <laughs> 여러분의 삶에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다면 지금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만약에 다 그럴 건데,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 핍박이 없어요. 그러면 이건 무엇을 반증해 주냐면 내 신앙생활이 지금 형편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하려고 하면 반드시 세상과 충돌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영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에요. 예수님도 세상과 충돌을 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세상과 충돌했잖아요. 오늘 본문의 소경도 세상과 충돌하잖아요. 누구든지 예수님 제대로 믿으면 세상으로부터 욕먹게 되어 있습니다. 핍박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삶이 힘들어지게 되어 있고 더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그런 말도 합니다. 야, 괜히 예수님 믿어버려가지고, 괜히 교회 댕겨버려가지고 어미 어미 내 삶이 이렇게 더 꼬여버렸다고. 괜히 예수님 믿어가지고 더 어려워져 버렸다고. 괜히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기 시작해가지고 괜히 내 삶이 이렇게 어려워졌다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 중에는 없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간혹 가다 보면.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어리석은 말인지 몰라요. 얼마나 어리석은 말인지 한번 제가 설명해 볼게요. 세상의 관심은요, 오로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즐길까? 어떻게 하면 더 편안하게 살까? 이게 세상의 관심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세상 사람들의 관심은 오로지 돈이잖아요, 돈. 돈 많이 벌어서 아파트 평수 늘리고 편안하게 살고, 요즘 돈 있으면 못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돈 있으면 다 하잖아요, 다 하잖아요. 차를 타고 다녀도 돈 없는 사람들은 조그만 모닝이나 타고 다니지만 돈 있는 사람들은 아주 으까번쩍 엄청나게 큰 외제차 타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돈이 있으면 다 돼요. 돈 없으면 조그만 사글세 방에서 살아야 되지만 돈 있으면 요즘에는 뭐 100억 가까운 그런 뭐 아파트도 있고 막 그런가 보더만요. 호화 아파트, 어마어마한 아파트 살 수 있어요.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돈 있으면 요즘 뭐 밥도 해먹을 필요도 없잖아요. 돈 있으면 뭐 다 돼버려요. 다 돼버려, 다 돼버려요. 이 세상의 관심이에요. 어떻게 하면 더 즐길까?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살까? 이 세상의 관심입니다. 어차피 타락한 세상이니까 시대의 흐름이 그렇게 가는 것 이해됩니다. 그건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조차도 편하게 예수님 믿으려고 하고 핍박을 싫어하고 어려움을 싫어하고 편안하게, 아주 그냥 편하게만 예수님 믿으려고 하는 이것이 큰 문제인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이유가 뭡니까? 왜 예수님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건요, 눈 감은 사람이, 영적으로 눈 감은 사람이 눈을 떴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서 천국 가는 백성이 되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삶의 목적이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인생의 목적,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버렸다는 의미예요. 이제 그 사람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이 의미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한번 본문의 소경을 한번 두고 생각해 보세요. 이 소경은요, 소경으로 살았어. 소경으로 살았어. 눈 감은 소경으로 살 때 이 사람의 하는 일, 직업은 무엇이었을까요? 뭐 짐작할 수 있잖아요. 소경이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이 시대에. 오늘 우리 시대는 안 그러지만 옛날 이 시대에 소경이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구걸하는 일밖에 없잖아요. 거지로 사는 건데, 거지로. 구걸해서 거지로 살아요. 그럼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눈 감은 소경이 거지로 살 때 돈을 더 많이 벌까요? 구걸을 더 많이 해낼까요? 아니면 눈 뜬 소경으로 살면서 거지로 살면 돈을 더 많이 구걸해낼 수 있을까요? 눈 감을 때겠어요? 눈 뜰 때겠어요? 눈 감을 때, 눈 감을 때. 어차피 거지로 살려고 한다면 눈 뜰 필요 없어요. 뭐 들라 눈 떠요? 눈 뜨면 누가 돈이나 준대요? 뭐 구걸하고 다닌다고 해서, 아니 눈 떴구만. 아, 눈 뜬 사람이 뭐 또 구걸해? 아니 이제 눈 떴으니까 이제 일해가지고 벌어먹고 살아야지. 다 그럴 거 아니에요. 눈 떠버렸으니까 거지로 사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거지로 살기를 원했다면 예수님 믿지 않게 하셨을 겁니다. 예수님 믿으면 더 불편하거든요. 더 어렵거든요. 사람들이 돈 안 주거든요. 예수님 믿게 하셨다는 것은요, 더 이상 거지로 살기를 원치 않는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너 눈 떴잖아. 이제 눈 떴잖아. 눈 감은 자 아니잖아. 눈 떴잖아. 그러면 이제는 너는 더 이상 거지가 아니야. 이제 새로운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눈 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원하시는 인생의 목적은 뭘까요? 그것은요, 세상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세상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세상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사람을 지으시고 주신 목적이에요. 땅을 정복하라, 충만하라, 세상을 다스리라. 세상을 정복하라 이라는 말이에요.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말로 하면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 믿고 거듭났으니 이제 옛날 모습으로 살지 말고 인생의 목적을 옛날처럼 편안하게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즐기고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어서 더 편안하게 살까, 어떻게 하면 떵떵거리며 살까, 어떻게 하면 남부럽지 않게 살까, 여기에만 관심 갖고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목적을 두지 말고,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고 예수님 믿었다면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 믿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거지로 살아서는 안 된다. 이제는 세상을 정복하는 사람으로 복음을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 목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된다. 이것이 성경 말씀이에요. 목적이 바뀐 거예요. 목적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목적이 바뀐 것인데 이것을 깨달지를 못해서 예수님 믿어가지고 괜히 교회를 다녀가지고 어미어미 내가 고생을 더 해본다는 게, 괜히 교회 다녀서 괜히 예수님 믿어서. 어리석은 말이에요? 어리석지 않은 말이에요? 설교는 듣고 계시죠? 어리석은 말이죠. 진짜 어리석은 말이에요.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오로지 편안하게 즐기면서 쉽게 교회를 다녀도 편안하게 다니고 고생하지 않으려고 하고, 이처럼 미련한 사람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예수님 믿게 한 목적이 뭔데 도대체? 왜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이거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믿어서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고, 예수님이 무슨 복을 주는 알라딘 요술램프나 되는 것처럼 얼마나 도의 신앙이 잘못되어 있는지, 오늘날 성도들이 얼마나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지요. 여러분 아니시죠? 분명히 아닐 거예요. 여러분은 아닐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이 그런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이. 세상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고, 이것이 예수님 믿는 이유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바뀐 겁니다. 거지로 계속해서 살게 하셨다면, 하시기를 원하셨다면 예수님 뭐 들라고 이 눈먼 자 눈 뜨게 해줘요? 그러면 더 힘든데? 눈 떠가지고 구걸하면 누가 돈 준대요? 눈이나 감고 있은 게 돈 주제? 뭐 들라고 예수님이 눈 뜨게 해줬겠어요? 이제는 목적이 바뀌었다, 이 말, 목적이. 그러면 세상을 정복한다라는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 성도의 자세는 어떠해야 될까요? 한 가지만 간단하게 살펴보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다부터 딱 보여줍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예? 세상을 정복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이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의 자세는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성도는요, 영적으로 물러터져서는 안 돼요. 영적으로 강해야 합니다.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영적 싸움을 싸우기로 결심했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영적 싸움을 싸우는 싸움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요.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뭐 서로 치고받고 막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이런 싸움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와 싸우는 영적 싸움을 싸우는 싸움꾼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우리는요. 아, 또 목사님 별소리를 다 하네요. 참말로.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 12절 읽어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할렐루야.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러분에게 하는 말씀이잖아요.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잖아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합니까? 따라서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고 부르신 거예요. 싸움꾼으로 불러, 싸움꾼으로. 영적 싸움을 싸우라고 싸움꾼으로 부르셨다니까요. 근데 영적으로 물러 터졌어요. 힘아래가 하나도 없어요. 무기력이에요. 어떻게 싸움합니까? 맨날 얻어 터지긴 하지. 강해야 합니다. 영적으로 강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영적으로 아주 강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고쳐주심으로 눈뜬 소경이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봐보세요. 영적으로. 영적 싸움을 아주 잘해요. 오늘 본문 25절 말씀 먼저 읽어봅니다. 시작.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붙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하는 말이에요. 내가 아는 것은 그가 죄인인지 어떤 분이 나는 잘 모른다. 그런데 분명히 내가 아는 것은 내가 과거에 눈 감았었는데 눈 뜨고 있다 이 말이에요. 눈 뜨고 있다. 나 눈 뜬 거 안다. 나 이거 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는 말, 기가 막힌 신앙 고백을 합니다. 32절 33절을 읽어봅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로다. 리다. 할렐루야. 이 사람이 누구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 무슨 말입니까? 신앙 고백이잖아요. 바로 예수님 이분은 하나님께로 오신 분이 맞다. 내 눈 뜨게 해주시지 않았느냐? 당신들은 바리새인들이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면서 그것도 모르냐? 그것도 몰라. 이분은 하나님께로 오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 그분이 맞다. 분명한 신앙 고백이에요. 이분은 메시아다. 이분은 메시아다. 이분은 나의 구주가 되시는 분이다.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구원의 주님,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이 사람은요, 이렇게 멋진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영적 싸움을 멋지게 해버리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정복해야 한다라는 인생의 목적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의 자세는 바로요, 이것입니다. 이거예요. 영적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알고 있다고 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건 아닙니다. 알고만 있다고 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어요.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나와 충돌을 일으켜서 나를 핍박하고 욕할지라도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용기, 그리고 복음과 함께 죽고자 하는 담대함, 이것이 있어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영적으로 싸움을 잘하는 영적 싸움꾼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괜한 거 가지고 세상에서 싸움 잘하는 싸움꾼 되지 말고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싸움을 잘하는 싸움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잘못되면 괜히 막 엉뚱하게 기질이 참 탁월해가지고 특별해가지고 싸움이나 잘하고 문제나 일으키고 이런 싸움꾼이 돼서는 안 돼요. 영적 싸움꾼, 할렐루야. 마귀와 싸워가지고 코피 터버리고, 그리고 아무 대가리 박살내불고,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이기고, 이런 영적 싸움꾼이 돼야 돼요. 그럴 때요, 우리는 세상을 정복하고 진짜 삶을 살아가는 목적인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세워가는 일을 우리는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